오늘의 일기. 오늘 아침은 할머니가 어탕 해주셔서 어탕이랑 갈치구이 반찬들 같이 먹었어요. 아침에는 역시 뜨끈한 걸 먹어줘야죠. 밥 먹고 샤인머스켓이랑 사과도 후식으로 먹어줬고요. 다 먹고 사촌동생이랑 언니랑 같이 꼬치 키웠어요. 사촌동생이랑 10살 넘게 차이 나는데 누나는 많이 먹으니까 많이 꽂아줘야지 하면서 제 거라고 엄청 많이 주더라고요. 꼬치랑 부추전, 우엉, 연근, 두부 구워서 맛있게 나눠 먹었어요. 전을 먹어야 명절 같은 기분이 나는 것 같아요. 할머니가 수육해주셔서 수육도 같이 먹어줬고요. 다 먹고 나니까 뭔가 약간 느끼해져가지고 편의점에서 컵라면 2개 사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부대찌개라면은 처음 먹어보는데 은근 맛있더라고요. 소화시키러 산책 나왔는데 고양이가 저렇게 놀고 있더라고요. 너무 귀여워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집에 와서 저녁으로 직접 만드신 묵밥 따뜻하게 밥 말아 먹으면서 하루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의 일기 끝!